평범한 주택가 골목에서 한바탕 소란이 벌어졌습니다.
옳게. 아니 이러는 게 어디 있어?
안 된다고 몇 번을 말해요. 지금 금줄 쳐놓은 거 안 보세요?
아니,
예? 요새도 금줄 치는 집이 있다고요?
아니 내 조카 손주 내 맘대로도 못 봐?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딨어?
우리 원재 낳을 때까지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뻔히 아시잖아요. 형님들이야말로 이러는 거 아닙니다.
손자가 갓 태어난 모양인데 할머니 방어 태세가 아주 대단합니다. 그런데
안사도, 아니 대체 나는 왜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 해도 해도 너무하십니다. 아니 딸이 몸을 풀었는데 친정 엄마가 못 본다는 게 말이 됩니까?
사돈, 그 심정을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그래도 새애기 생각해서라도 37일까지만 좀 참아주세요. 그 전까진 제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로 안 됩니다.
진짜 너무하십니다, 사돈.
외할머니한테도 못 보여준다니 대체 얼마나 귀한 손자인 겁니까? 할머니의 유별난 손자 사랑을 둘러싼 기막힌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며느리가 출산한 지 사흘째.
아, 그래. 아, 누워있으라니까.
괜찮아요.
어디 우리 애기 좀 보자. 어디 어디 어디. 아이고, 우리 왕자님은 잘 계신가? 어디.
아주 그냥 원재를 빼다 박았어요. 내가 아기를 받으면서 너무 놀랬어.
특이하게도 조산사와 함께 손자를 직접 받은 시어머니.
너무 신기해요. 원재 씨 받아주신 분이 우리 아기도 받아주시고.
고부가 같은 조산사에게서 출산을 하다니 참 놀라운 인연이지요.
그러니까 넌 그냥 이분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
어머니, 아무리 그래도 저희 친정엄마는 좀.
아서라, 37일 지날 때까진 절대로 안 돼. 괜히 남의 손 타고 부정 타서 애한테 뭐 좋을 게 있다고.
산모가 친정엄마를 찾는 건 인지상정. 사실 시어머니에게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손이 귀한 집 며느리가 애를 못 갖다 보니 시댁 식구들의 압박이 이만저만 아니었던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렵게 낳은 아이마저 세상을 떠나는 아픔을 겪고 말았습니다. 아이를 잃고 절망에 빠져있던 시어머니는 우연찮게 구원의 손길을 만나게 됐는데요.
한 조산사를 만나 기적적으로 아들을 가지고 출산까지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아들 부부 역시 난임의 아픔에 시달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아이가 생기지 않아 고통받는 며느리의 심정을 누구보다 잘 헤아렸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 8주 됐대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며느리의 임신 소식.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무사히 출산을 마칠 때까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며느리를 도와왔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일주일째 되던 날,
정말 고마웠습니다.
예. 몸조리 잘하고 시어머니 말 잘 듣고 잘 있어요.
걱정 마세요. 고맙습니다.
산후조리를 돕던 조산사도 떠나고 이제 시어머니와 며느리만 남았습니다.
우리 새애기 고생 많았다. 들어가서 쉬자.
아, 어머니, 내일 원재 씨 들어온대요.
아유, 그래? 잘 됐다. 얼른 지혜비를 봐야지. 응?
네. 아, 어머니 식사하셔야죠. 제가 준비할게요.
아이고, 하솔아. 응?
그래도 어머니가 너무.
아유, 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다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야. 얼른 들어가서 누워있어.
해외 파견 근무로 남편은 없지만 자상한 시어머니 덕분에 허전할 틈이 없는 며느리입니다. 그런데 그날 밤 신생아를 돌보느라 지친 시어머니가 곤히 잠들었습니다. 아니, 아들이 벌써 귀국한 걸까요? 그런데 그때 거친 손길로 시어머니의 입을 막고 손발을 묶는 괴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다음 날 파견 근무를 끝내고 드디어 가족의 품으로 돌아온 아들 원재 씨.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대문이 열려 있는데요.
아, 아무도 없나? 여보! 엄마! 나 왔어! 엄마! 엄마! 뭐야 이거? 어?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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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래?
지난밤 괴한에게 습격당해 밤새 꼼짝없이 묶여 있었던 고부. 여자 둘밖에 없는 집에 강도라니, 이게 웬 끔찍한 일이랍니까?
왜 이래 엄마? 어?
해외 출장을 다녀온 남편은 집에 가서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집은 마치 강도가 든 상황이었어요. 아내와 어머니는 손발이 묶여 있었고요. 깜짝 놀란 남편은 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대체 간밤에 무슨 일이 벌어졌던 것일까요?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이 상황에 대해서.
형사님, 우리 아기 좀 찾아주세요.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강도가 가난하기를 훔쳐갔다는 건가요?
이 창문이 열려 있었던 겁니까?
모르겠어요. 정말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집안에는 지문이고 뭐고 아무 단서도 없는 상황인데 얼굴은 전혀 기억이 안 나세요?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어요. 아기랑 자려고 누워있는데 갑자기 들이닥쳤어요. 눈을 가리고 손발을 묶고 소리를 지르고 싶었는데 소리를 지를 수가 없었어요. 어머니도 묶여있고. 근데 그놈이 <laughs> 갑자기 제 아기를 데리고 가버렸어요. <laughs>
천신만고 끝에 낳은 금지옥엽 같은 아이. 혹시 부정이라도 탈까 금줄까지 쳐놓고 노심초사했건만 이게 웬 마른 하늘의 날벼락입니까? 그리고 한 달 후 경찰 조사에도 불구하고 아이의 행방은 묘연한 상황.
아까 밥 먹자. 응? 아.
며느리는 식음을 전폐하고 자리에 누웠습니다. 이게 지옥이지 어디 지옥이 따로 있겠습니까?
또 나갔니?
예.
아들 원재 씨는 회사까지 휴직하고 아이를 찾아 나섰는데요.
어머니, 저 사람 좀 잘 부탁해요.
걱정 말고 어서 가봐.
생후 일주일 만에 감쪽같이 사라져버린 아이. 지금 어디에 있는 걸까요? 살아는 있는 걸까요? 그런데 며칠 후
빨리 쳐.
경찰이 어느 낡은 건물을 찾았습니다.
강태석 씨.
그런데 그때
강태석, 7일날 밤에 영아 유괴했지?
나 아무 짓도 안 했다고! 이거 놀아, 에이씨.
그래도 아니야? 어?
사진 속에는 아기를 안고 밤거리를 걷는 강태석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애 지금 어딨어? 말 안 해?
아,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다 시켜서 한 겁니다. 예?
시켜? 누가?
그렇다면 아이의 납치를 사주한 사람이 따로 있다는 건가요? 강태석의 이야기를 들은 경찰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
확실해?
아, 그럼요.
다음 날 밤 원재 씨 부부와 함께 한 가정집을 찾은 경찰.
김창진 씨 되십니까?
예, 전데요.
집안 좀 살펴보겠습니다.
아니,
경찰이 영장을 내밀자마자 집안으로 들이닥치는 원재 씨. 혹시 이 집에 원재 씨 부부의 아이가 있는 걸까요? 집안 곳곳을 살피는 모습이 처절합니다. 바로 그때. 아니, 이야기는 바로 세상에 여기 있었군요.
우리 애들 이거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아니, 이리 주세요. 아니, 여보! 아니, 여보! 이리 와봐. 어? 빨리 좀 와봐.
그쪽 아기라고요? 이건 또 무슨 소리입니까? 아이 엄마가 나오는 모양인데요. 이게 누굽니까? 그때 나타난 것은 바로 시어머니.
어머니.
어머니가 여기 왜?
그렇다면 저 아이의 엄마가 시어머니란 겁니까?
고은수 씨, 아기 유괴 사주하셨죠?
아니, 여보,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어? 아니, 유괴라니? 아니지? 어? 아, 이리 줘요. 이게 당신 뭐야? 내 아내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뭐라고? 엄마, 이 사람 누구야? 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어?
미안하다. 내가 다 벌인 일이야. 정말 미안해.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정말 시어머니가 자신의 손자를 납치했다는 거예요? 대체 어찌된 영문일까요?
어머니는 남편과 사별한 후에 노년기에 접어들수록 외로움에 빠져들었다고 해요. 그때 소개로 한 남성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 남성에게 새로운 삶의 활력을 얻었다고 합니다. 사랑에 빠지게 된 것이었죠. 어머니는 그 남성과 함께 새로운 어떤 미래를 꿈꿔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에게는 새로운 시련이 다가왔습니다.
젊어서 남편을 여의고 50이 넘은 나이에 다시 찾은 사랑.
창진 씨, 우리 아들한테 얘기하고 살림 합치면 안 될까?
아니, 뭐 꼭 그럴 필요 있나?
우리 만난 지 벌써 1년이야. 나이도 있고.
아니, 알았어. 우리 좀 천천히 생각하자. 천천히.
창진 씨. 창진 씨.
새 출발을 생각하는 시어머니와는 달리 재혼에는 별 관심이 없었던 김창진. 그러던 어느 날 어딘가를 황급히 찾은 시어머니, 누군가를 찾아온 모양인데요.
이 집의 음식이 맛있더라고.
놀랍게도 김창진은 그곳에서 젊은 여성과 맞선을 보고 있었습니다.
창진 씨.
여기, 어? 여기 웬일이야?
아는 분이세요?
아, 그게 아니고요.
너무 잘 알죠? 이 사람 저하고 만나고 있어요.
아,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왜 이래?
두 사람 뭔가 잘 안 풀리는 모양인데요.
난 더 이상 당신 만날 생각 없다고.
대체 왜? 말해봐. 내가 부족한 게 뭔데?
당신 애 가질 수 있어? 나보다 5살이나 더 많잖아.
젊어서도 아이가 생기지 않아 속앓이를 했던 시어머니. 그런데 이 나이가 돼서도 또 아이가 문제라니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그런데
어머니, 팔찌 됐대요.
이거 내가 가져도 되겠니?
그럼요, 어머니.
며느리에게 더없이 고마웠던 시어머니. 하지만 그 고마움 뒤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아니, 당신이 내 아이를 가졌다고?
며느리의 초음파 사진을 자신의 것으로 속여 일단 연인을 붙잡는 데는 성공한 시어머니. 하지만 며느리의 임신 개월수에 맞춰 부른 배를 위장하는 것 또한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몇 개월 후 며느리가 산딸을 맞자 시어머니의 계획은 본격 가동되기 시작합니다.
아, 조금만 힘내. 아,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아이고.
친한 조산사를 불러 집에서 아이를 낳게 한 다음 적당한 기회를 노려 아이를 데려갈 작정이었던 것입니다. 조산사가 머무는 동안은 엄두를 낼 수 없었던 시어머니. 하지만 조산사가 집을 나간 바로 그날 밤 시어머니는 집으로 납치범을 불러들였습니다. 마치 강도를 당한 것처럼 위장을 한 다음 아이를 데려가도록 미리 지시를 해두었던 것이죠.
어머니는 아들이 귀국하기 전에 그 아이를 그 남성의 품에 안겨주고 싶었던 거죠. 결국 어머니는 마치 강도가 들어온 것처럼 사건을 꾸며서 손자를 납치한 다음 마치 자기가 그 아이를 낳은 것처럼 그 남성에게 그 아이를 안겨주게 되었던 것이었죠.
참나 세상에 손주를 데려와서 내 아이라고 나를 속여? 이럴 수가.
미안해요. 미안해요. 당신하고 헤어지고 싶지 않았어요. 미안해요.
듣기 싫어! 너 다시는 내 말 나타나지 마.
할머니이기보다 한 남자의 여자이고 싶었던 걸까요?
어머니, 아무리 남자가 좋아도 그렇지 어떻게 손주를 데려다가 이런 짓을 벌일 수가 있어요.
진짜로 잘 키울 생각이었어. 진짜야. 그리고 너희들은 또 낳으면 되잖아. 너희들은 젊잖아.
어머니, 제가 어떻게 가진 아이인지 제일 잘 아시는 분이 어머니, 진짜 잔인한 분이시네요.
아유, 용서해라.
결국 시어머니는 미성년자 약취 혐의로 구속되어 법의 심판을 받게 됐습니다. 가족에게 상처를 입히면서까지 붙잡으려 했던 인연. 하지만 무모한 욕심은 모든 인연을 끊어버리고 말았습니다.